혹시 34인치 모니터의 새로운 표준을 찾고 계신가요? 한성컴퓨터의 UWQHD 1500R 커브드 리얼 180 울트라와이드 게이밍 모니터는 넓은 화면과 뛰어난 곡률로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500R 곡률이 주는 자연스러운 시야감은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울트라와이드 비율은 다중작업이나 게임, 영상 감상 시 더욱 생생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뛰어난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게이밍이나 작업 모드를 완벽하게 지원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견고한 내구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만족감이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이 프리미엄 34인치 모니터로 한 차원 높은 디스플레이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